배돌이의 요리 까발리기. 까발리기 요리 한식, 일식, 집밥, 혼밥, 혼자서 할 수 있는 까발리기. 배돌이의 요리 까발리기. 요리를 까발려 볼까요? 즐겁게, 언제나 즐겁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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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즐겁게 요리를 즐겁게. 안녕하세요, 배돌이입니다. 오늘은 제가 삼겹살 해체를 할 거예요. 아닙니다. 저기 <laughs> 농담이고요. 만능 쌈장이에요. 쌈장 겸 국을 끓일 때도 좋고요. 저희들이 어떠한 나물 무침 요런 거 하실 때도 되게 좋은 재료예요. 저희 일단은 저도 장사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검증이 다 끝난 상태고 소비자들께서도 다 먹어봤던 거고 저희들도 항상 해먹는 거, 간단한 레시피니까 그렇게 해서 제가 오늘 소개 좀 시켜드리겠습니다. 삼겹살은요, 저희 매장 식구들 구워 먹으라고 <laughs> 지금 제가 써는 거예요, 그냥. 예. 앞에 삼겹살 계속 열심히 썰었죠. 이거 하려고 <laughs> 지금까지 삼겹살 쓴 거예요. 저희들 쌈장 만들어 먹는데 나물에 무쳐 먹을 때 되게 괜찮아요. 나물 종류에다가 이 된장 베이스로 갖다 만드는 레시피거든요. 좀 이따가 제가 띄워드릴게요 또. 그래가지고 이제 적지는 마시고 저희 삼겹살 좀 이따 구워서 먹기 전에 쌈장 만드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쌈장도 되고 응용해서 나물에다가 버무려서 먹으면 맛있어요. 네, 지금 해볼게요. 뭐 어려운 건 없으니까 그냥 보시기만 해도 금방 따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쭉 내려서 요리 단순하죠? 지금 보면은 된장이 60g, 지금 여기 보시면은 제가 이제 무게를 달아놨는데, 이제 여기에서 이제 된장 빼내면은 60g이 없어지겠죠. 예. 된장 60g 여기다 덜고요. 예. 1 됐네. 지금 없어졌고, 간마늘이 한 티스푼 좀 이렇게 약간 과하게 말고, 예, 그 정도. 용기 잡은 상태에서 참기름을 갖다가 한 수주, 예, 이 정도, 한 티스푼 정도 하시고, 그 다음에 홍고추, 일반적으로 갖다 이제 고기 싸 먹을 때 저희가 이제 이거를 갖다 만들어서도 많이 먹고, 그리고 요거를 다 버무려 놨다가요, 그 나물 종류들 있지 않습니까? 나물에다가 이거를 버무리시면요 맛이 괜찮아요. 요리가 조금 나물 요리에 좀 자신 없는 분들은 나물 살짝 데치시고 나서 요 소스에다가 버무려 가지고 드시면 괜찮습니다. 요대로는 그냥 뭐 찌개 끓일 때도 넣어도 괜찮은데요. 여기다 이제 저희가 이제 오늘 이제 고기 싸 먹을 거거든요. 그래서 여기다 제가 지금 깨를 갖다 좀 넣을 거예요. 네, 깨를 좀 넣어 가지고 싸 먹기 좋게. 이 정도 된장에다가 이 정도 재료 들어갔는데 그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. 일부러 우리들 그냥 된장에다가도 고기 싸 먹는데 요거 이제 이렇게 해서 잡수시면 맛이 괜찮답니다.
자, 이런 식으로 해서 이쁜 그릇에 담아서 이 정도 양념 들어가서 안 맛있을 수가 없습니다. <laughs> 해보셔서 맛있게 드세요. 저기 나물에다가 버무려 먹어도 맛있으니까 응용하셔가지고 잘 쓰시면 되겠습니다. 레시피는 좀 이따 올려놓겠습니다.